안녕하세요. 마피아 왕이 될 사나이 마왕입니다. 자, 오늘도 랭크게임 할 건데 오늘 생방송 재밌게 보셨나요? 생방송 하면서 디넨 브루스님께서 프리미엄 구독하고 후원 감사합니다. 그리고 곤양이님께서 엄청난 후원을 해주셨는데 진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더 재밌는 방송 많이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랭크게임 할 건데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랭크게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아, 뭐야?
오늘 밤엔
아니,
죽을 목숨 아니었나?
너를 초대해주지.
연속 세 번 마피아라고?
모두들 나에게 힘을 모아줘.
자, 건달로 나가. 기자, 성지. 오. 팔폭육 가면 딱이지. 오케이. 야, 오픽 잘했어, 잘했어. 야, 이거를? 아니, 오픽.
자, 팔평육 되는 순간, 오? 오? 이거를? 와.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laughs> 야, 이거를, 이걸, <laughs> 나이스. 통했어. 보조 주자. 어, 뭐야? 미안한데. 오케이. 아, 미안, 미안. 어, 사야. 그래서 엠비. <clears throat> 와, 야, 이거 레전드다. 야, 이걸, 이거를 고대 나와서 이겼네. 와, 하필 테러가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래, 그러게 가만히 있지 그랬어. 어. 보조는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 어, 모든 상황을 고려해서 가만히 있어야 돼. <laughs> 운이 좋았어. 이거 진짜 운이 좋았거든. 와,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잠깐만. 야, 나 감기야. 아, 아닌가? 어, 나 감기야. 야, 자, 감기라서 무투 가자. 아, 삼투하고 반대? 지금 기다려봐. 지금 한 명 쐈지? 야, 팔펑 육에 칠 잡고. 아, 이거 감기 못 얻네. 아, 찬성해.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아, 이거 광기 못 얻어. 생각해보니까. 어, 찬성해야 돼. 팔 평 육을 해가지고 내가 생각해보니까 나 두 명 잡은 줄 알았거든? 그래갖고 반대하고 하나 더 잡고 하나 더 잡으려고 했는데 아무튼 맞아 맞아. 광, 광기 못 얻어. 어, 어쩔 수가 없다. 이미 팔 평 육을 했고 그 다음 투표로 칠을 잡았잖아. 그래갖고 킬 하나 내고 아무리 다 잡아도 광기 못 얻습니다. 어, 다 못 잡지. 자, 수고하셨습니다. 음. 어, 사니. 자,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피아, 와, 이걸 고대 나와서 이겼다고? 이거 거의 확백판이었거든? 진짜 운이 좋았어. 테러가 있어가지고 어, 이제 고대 안 주고 팔 편 육을 했지. 아무튼 음. 이렇게 해서 마피아 마피아 해봤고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이제 우리가 직접 처리해야 할 시간이 왔어.
어? 어, 의사고. 어, 타일 갈.
이 화살이 날 복수의 길로 인도해 주길.
어? 잠깐만, 나 개구리 왔거든? 영매 없지? 도굴작용. 나이스. 도굴작용 잘 나왔어. 어찌, 아, 도굴작용 나올 수밖에 없지, 도굴이니까. 맞아 맞아. 지금 사 홀이거든? 어, 사 홀이고. 그렇지, 사 픽. 너 무조건 삼가. 무조건. 어떻게 해서든 몰아. 도자경 확이야. 그렇지. 도도 보는 게 이상하지. 야, 도도 보면 선 넘었어. 내가 확성으로 타일한다고 했는데 내가 죽었어. 어? 도도 보냐? 이거 판 너무 쉬워. 무조건 삼 가는 거야. 어, 그렇지. 삼 가야 돼. 이거 판이 어쩔 수가 없어. 육은 뭐야? 육 의사로 나왔지. 그러면 잠깐만. 야, 이거 사 의사야. 사 반응이 좋거든?
그러네. 우선 삼 가. 오케이, 삼 가. 야, 이거 내가 봤을 땐 육도 마피아야. 어, 육도 마피아거든. 그 마녀판이야, 참고로. 아, 근데 마녀 나한테 잘 왔어. 왠 줄 알아? 나 결사가 아니었어. 그래가지고 나 죽어도 탕이 안 됐거든? 와, 이거 괜찮았어. 어, 마녀 잘 온 것 같아. 일단 마녀 첫날 뺐고. 아, 하필 마녀 와가지고. 그렇지. 육이 마녀야? 육 마녀네. 그럼 일 호 중에 마피아네. 팔이 죽었네. 오케이. 어? 사 진이네? 일 저거 해커 맞네 그러면? 잠깐만. 오, 오는 그거 없어. 해킹 결과가 없어. 오케이, 오 가. 무조건 오 가. 와, 이거 진짜 오졌다. 애들 추리 다 잘했어. 다 잘했습니다. 난 사 피 의사 보고 있었어. 진작에 의사 보고 있었고, 지금 오 픽이 해킹, 해킹 결과도 없어 지금. 어, 내가 메모를 잘못했나? 기다려봐. 안 바뀜. 독정이라고? 무조건 오 가야지. 어, 무조건 오 가야 됩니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게 말이다. 독재라며. 어? 독재 맞는데?
찬성해. 무조건 찬성해. 무조건 찬성하고 사는 오 일만에. 나이스. <coughs> 그럼 이가 마피아네? 이거 확승이야. 이거 무조건 확승이야. 얘 테러로 나왔거든? 자일만 하면 돼. 자일만 하면 무조건 확승이야. 어차피 일이랑 사, 일이 사 해킹했잖아. 아니다, 근데 사가 일 확 줄 수는 없지. 생각해보니까. 자, 오 죽고. 그럼 이 가야 돼. 어, 이 평 일 하라고 해. 어, 그러면 되지. 나이스. 설마 일이 마피아겠어? 잠깐만, 잠깐만. 어? 미쳤어. 이 뭐 하는 거야? 야, 일이 마피아야? 일이 마피아야? 야, 이거 일이 마피아구나. 지금 상황 봤을 때 일이 마피아거든? 이걸 예, 예언자? 설마? 뭐야? 예언자 아닌데? 아니, 왜 테러펑을 안 했어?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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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뭐, 뭐 어떻게 된 거야? 잘 모르겠네. 어잉? 자, 수고하셨습니다. 어이, 뭐 어떻게 된 거야? 자일만 해도 됐었는데. 왜 자일만 하면 되느냐? 지금 이는 테러 나왔잖아. 일은 사 해킹이라며. 그지? 그러면 어차피 사는 자일만 하면 되는 거였어. 자일만 하면 되는 거였거든. 아, 능력이 있나? 잠깐만. 은폐. 은폐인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이가 테러로 나왔고 일이 마피아잖아. 사는 의사고 이렇게 세 명이 나, 나왔단 말이야. 근데 일이 해커로 나왔어. 해커고 이제 그 사 해킹을 해가지고 사는 무조건 자일만 하면 되는 상황이었어. 어. 그럼 마피아가 누굴 쏠 수가 없거든? 사밖에 없어. 근데 사는 자일하면 되잖아. 어. 설마 사가 일이랬나?
아니면 예자 보고 이일을 했나? 아무튼 그건 잘 모르겠는데 <laughs> 이거 확승판이었어. 어, 확승판인데 음, 실수를 했네. 아무튼 어, 아 참, 이렇게 해서 자경, 자경 해봤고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불가능을 제외하고 남는 것이 믿기 힘들지라도 진실인 법이죠.
어? 사탐 나왔다. 사탐.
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삼손 칠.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의사고. 오, 야, 삼 자경티 났어. 개구리온 테러. 삼선택 육 테러. 기자. 마녀판이네. 기다려봐. 마녀판. 어, 삼 확이야. 삼 확이거든? 그럼 사 무조건 마피아네. 어. 오케이. 이거 자, 전략 괜찮다, 의사. 나 진짜 경찰인 줄 알았네. <clears throat> 삼맙, 사노맙, 직조찻. 어, 근데 삼손 칠이었거든? 삼맙이니까 삼손 봤지. 어. 이제 확성으로 봤을 때는 무조건 마피아오고, 지금 음 얘네 고대 아닌 이상 십팔 중에서도 구라가 있어. 지금 칠이 무조건 자일해야 돼. 만약에 마녀 왔으면 칠한테 마녀 온 걸로 생각하고 일을 잡아야지. 어, 잠깐만. 얘 마녀거든? 일이 죽었네? 그럼 팔 가야지. 아, 아, 아니다, 아니다. 고대일 수도 있어. 잠깐만, 잠깐만. 고대일 수도 있거든? 근데 팔 반응 봤을 때 마피아야. 얘 무조건 가야 돼. 팔 무조건 마피아야.
아, 근데 오가 마피아일 수도 있단 말이야. 이거 진짜 팔이 못하는 시민일 수도 있어. 이거 잘 봐야 돼. 오케이. 육, 육, 육을 먼저 가? 오케이. 그럼 좋지. 어, 육 먼저 가면 thank you지. 아, 근데 오 말하는 거 봤을 때는 얘 진짜 테러 같거든? 근데 더 봐야 돼. 얘가 지금 마녀가 누군지 몰라서 육팔 중에 몰라가지고 이렇게 자신있게 말하는 걸 수도 있어. 아, 근데 잘했어. 칠 픽이 잘했어. 육 잘 갔습니다. 이거 육 잘 갔어. 마녀를 잘 찾았네. 도주 좋지. 도주였으면 진짜 이 게임 몰라. 어. 칠은 무조건 자일해. 무조건 자일. 오케이, 잘했어. 이제 오펑팔 가. 어. 아니, 의사 나갈 수도 있지. 칠이. 오케이. 깔끔했다. 어, 나이스. 좋았어. 다 잘했어. 어, 의사 잘했다. 의사 잘했어. 자경도 잘했고 다 잘했어. 다 잘했어. 어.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나이스. 오! 네. 찐입니다, 찐. 네, 육님도. 아, 사님 잘했어요. 어, 의사 잘 빠졌어요. 어, 칠픽이 보조 보고.
마피아 입장, 어, 칠피 보조 보고 빠지는 게 당연한 겁니다, 이거. 아무튼, 예, 다들 넵. 아무튼 수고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사립탐정, 어, 삼삼칠 사립탐정 해봤고, 이제는 엽서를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부터 읽으면 돼. 여기서부터 읽으면 되고 하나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자, 잠자는 코털님께서 음성이 안 걸린 거고 양성이 걸린 거예요. 알고 있어. 알고 있지. 어, 음성이 안 걸린 거고 양성이 걸린 거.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음성이 걸렸는데 자가격리 이제 한다고 해서 어, 그것 때문에 이제 물어본 거고. 아무튼 일엽 감사합니다. 예, 알고 있습니다. 잉, 음. 자, 악마누우님께서 자, 오, 까며 감사합니다. 아, 이분 제가 얼마 전에 주엽 보냈는데 주엽 대박 터졌거든. 와, 거기다 저한테 까묘까지 보냈네. 엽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아, 가쫑이네. 맞아, 엽서를 많이 보냈어. 이분한테 주엽도 보냈거든. 맞아 맞아. 근데 주엽이 그게 대박이 터졌어. 악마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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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원래 이십 며칠이었는데 어 좀 지났어 기간이. 아무튼 많이 보냈거든. 아무튼 악마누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음, 대박 대박. 뭐야 뭐야. 어 아무튼 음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나는 브로님께서 마왕님 까뮌 드릴게요. 그러니 랭게임 잘 돌려서 유명한 유튜버 되세요. 항상 응원, 응원할게요. 까뮌. 와, 감사합니다. 마피아. 마피아는 한계가 있긴 해. 어, 마피아는 한계가 있고 여러 게임을 해야 돼, 내가 봤을 때는. 음. 아무튼 예, 응원 감사합니다. 그리고 보너스. 와, 어, 뭘 보낼까? 오케이. 마피아는 예, 한계가 있어서 예, 다른, 다른 것도 생각하고, 그러니까 마피아도 하면서 다른 것도 해야 돼. 어, 그래야 되거든. 음. 구독자가 더 이상은 안 늘더라. <laughs> 어, 삼천 명까지는 못 찍겠어 이러다가. 그래가지고 병행하면서 할 거야. 뭐 좀비고라든지 뭐 제오인격 저번에 했던 거 생방으로 하는 거 있잖아. 그것도 이제 나중에 편집하면서 올리려고 합니다. 음, 아무튼 까뮌 그리고 크리스마스 엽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조상 일이삼사님께서 자, 소리 조금만 낮춰야겠다. 오케이. 그리고 도주 독재 정치에서 이번에는 유품 정치 떴어요. 음. 도주 독재 정치에서 유품?
독재는 좋긴 하거든? 아, 도주, 도주를 바꿨다는 거지? 도주를 바꾼 거지? 도주 독재에서 유품 정치가 떴다는 거는 육티라는 거거든 지금? 도주 독재 유품 정치 말이 안 되잖아. 아니야 아니야. 도주 독재 정치에서 이번에는 유품이, 유품 정치가 떴어요. 그러니까 다른 거에 다른 게 유품이 떴다는 거지? 아니면 도주를 바꿨다는 거, 건가? 잘 모르겠네. 이해를 못하겠어. 지금 육티라는 거거든? 도주 독재 유품. 아무튼 어 도주 독재 육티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 거의 정치는 육티가 거의 없거든. 왜냐면 어 그래 어 정치는 거의 못 봤어 육티를. 아무튼 어 고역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피아 두 분께서 행님 화가 마피아 재밌었습니다. 키키키 나중에 한번 올려줄 수 있으신지 기대할게요. 아니야 아니야, 그거 재미로 한 거야. 그 화가 갑자기 땡겨가지고 초대했었는데 그때 받아주셨더라고. 어 그래서 이제 그림 그리기 게임 했는데 그 재미로 한 거예요. <laughs> 예, 그 녹화하려고 올리 그게 한 게 아니라 그때 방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예, 재미로 몇 판 한 거예요. 아무튼 예, 고요 감사합니다. 아 그거 재미로 한 건데 예, 같이 예, 녹화본은 아니었어요. 자, 아무튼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미니러스님께서 추천장 음, 감사합니다. 추천장 감사하고, 그리고 최상의 힐러님께서 엽서 선물이요. 삼트 세 번째라는 건가? 삼트 뭐야 이거? <gasps> 엽서 폭탄인데? 뭐야? 와, 유령 엽서까지? 고, 잠깐만, 몇 개야? 일엽, 고엽 두 개, 할로윈 엽서 세 개, 일, 일엽, 고엽 다섯 개, 그리고 유령 여섯, 추억의 엽서 일곱, 트럼프 여, 여덟, 아홉, 나비 엽서 아홉, 보름달 엽서 열. 와, 열하나. 아, 이거 한가위 엽서지? 한가위 보름달 열하나, 또 열둘, 까며 열세 개. 마지막은 질문 좀 할게요. 시한부 사용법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항상 재미난 방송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까며. 그리고 또 있어. 열네 개 보냈어. 그리고 이건 서비스입니다. 과연 몇 뜰까요? 이십육 일에 플러스 오. 와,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고귀한 엽서 정도 되네. 열네 개. 와, 진짜 감사합니다. 내가 와, 진짜 감사합니다.
시한부는 음 마피아 능력, 마피아 팀 능력인데 오 일 동안 버티면 맙승입니다. 예, 시한부 능력이 그래. 오 일 동안 버티면 됩니다. 오 일 동안 버티면 맙승으로 자동으로 떠. 어, 시한부는 그게 시한부 능력이거든. 약간 시민판 예언자랑 비슷해. 예언자는 사 일이면 마피아는, 마피아 시한부 능력은 오 일이야. 대신 투표로밖에 안 죽잖아, 마피아는. 그래가지고 오 일이거든. 괜찮아. 어, 그러니까 마피아한테 괜찮지 않고 가끔씩 도둑 있지. 도둑이 이제 도주하고 정치인 훔쳐서 정, 그 정치인 그 정의 그 뺏어서 그거 정인하고 하다 보면 막 오 일이 터질 때가 가끔씩 있어. 도둑, 도둑, 도둑 몇 번 봤거든, 시한부. 어, 나름 그, 그렇게 좋은 카드는 아니야. 좋은 카드는 아닌데 그냥 그, 그런 사례가 있다고. 아무튼 자, 어, 엽서 폭탄 감사합니다. 대박. 자, 오늘 여기까지 읽, 읽을게. 여기까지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여기까지 읽게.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수고!